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일 다시 삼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들 교과서 칠십이 쪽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나라와 관계 깊은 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알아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나라를 정해서 그 나라에 관련된 신문기사를 작성해보는 그런 수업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살펴볼게요. 우리나라는 중국, 일본, 러시아 외에도 수많은 나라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 사진을 보고 세계 여러 나라의 사람들과 교류한 경험이나 사례를 이야기해보자. 사진 볼게요. 한국 회사에서 근무하는 외국인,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외국인, 외국에서 공부하는 한국인, 국가 간 외교, 국방회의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 어, 우리나라랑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들, 어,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 외에도 많은 나라들이 있죠. 요즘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미국의 대통령, 네, 결국에는 이제 바이든으로 결정이 난 것 같기는 한데 우리나라 대통령도 아닌데 왜 우리가 이렇게 관심을 가질까요? 그만큼 미국과 우리나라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예, 가까운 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는 다양한 것들로 외국의 여러 나라들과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좀 멀리 떨어진 나라라도 우리나라와 교류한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그 나라의 여러 가지 특성들, 뭐 지리적인 정보들, 위치, 그다음에 뭐 어느 대륙에 위치해 있는지, 우리랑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또 면적, 그다음에 기후나 특성, 이런 자연환경들도 살펴보고 거기에다 그 나라의 종교라든가 문화 풍습 같은 인문 환경에 대해서도 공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쪽 칠십삼 쪽으로 넘어갈게요. 우리나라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조사하고 이를 소개하는 신문을 만들어 보자. 이 신문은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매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자가 됐다라는 마음으로 신문 만들기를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신문 만들기 일. 각 모둠원은 예, 모둠으로 하지는 않고요. 우리는 그냥 개인적으로 하나의 기사를 작성해보는 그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하는 나라를 한 개씩 선택합니다. 저마다 다른 나라를 선택하고요. 뭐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중국, 일본, 러시아는 빼는 것으로 할게요. 기자가 되어 선택한 나라의 자연환경. 자연환경에는 어떤 것이 있죠? 예, 자연환경, 위치, 면적, 기후, 지형. 이거는 이제 필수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인문환경, 인구나 주요 산업 등을 가지고 한번 공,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위치라는 거는 어떤 게 있겠어요? 가장 간단한 것이 위도와 경도, 그 다음에 어, 어느 대륙에 속해 있는지, 속한 대륙, 요런 것들을 찾아봐야겠죠. 사회에서 계속해서 지금 조사하라는 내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이유는 이 부분은 어떤 내용을, 그러니까 어느 나라가 이런 거 했어요 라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뭐 원격과 등교 병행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조사하는 것들은 많이 내주고 있지 않은데 여러분한테 조사하라고 하는 것만큼이라도 스스로 많이 좀 찾아보고요. 이런 것들을 내가 원하는 정보를 스스로 찾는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위도와 경도 속한 대륙이 이제 위치, 면적은 어, 그냥 그 나라가 뭐 몇 제곱킬로미터다 이렇게 하면 감이 잘 안 오니까 여러분들이 이 면적을 조사할 때는 뭐 우리나라와 비교해보는 것도 좋아요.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몇 배다, 뭐 두 배다, 열 배다, 우리나라의 영 점 오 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얼마나 큰 대-, 나라에 있나, 뭐 얼마나 작은 나라인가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기후는 굉장히 다양한 기후들이 있다고 했죠. 그런데 대표적으로 우리 교과서에서 구분한 여섯 개의 기후 구분을 중심으로 한번 조사해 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지형이라고 하면 뭐가 있겠어요? 뭐 바다를 접해 있느냐, 내륙 국가이냐, 높은 고산지대냐, 강이 발달했느냐, 뭐 사막이 있느냐 이런 것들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그 나라와 관련된 정보를 소개하는 기사를 작성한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할지 나라 이름을 쓰고요. 선생님은 바로 뒤쪽에 있는 예시를 가지고 써주면요. 이제 미국 나옵니다. 예시 보면서도 더 설명할게요. 예, 요거 같습니다. 우리 모둠으로 따로 안 할 거니까. 자, 신문 제목에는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제일 주제를 전달할 수 있을 만한 제목을 간결하게 하지만 특징이 잘 드러나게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자, 그래서 조사한 나라의 특징은 우리나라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면서 신문 기사를 작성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라를 정할 때 막막하다라고 하면 그래도 우리나라와 교류하는 모습을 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어, 우리나라 주로 많은 무역을 하는 상대 국가를 찾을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조사 보여주고요. 링크도 달아줄 테니까 직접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선생님 거기에 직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수출입 무역 통계라고 나와 있죠. 관세청, 우리나라의 관세청에서 관세청은 뭐 하는 데냐면 이 무역과 관련된 업무를 총괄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관세청에서 만들어낸 이 각종 통계 자료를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주소는 밑에 더보기 클릭하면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이쪽에 국가별 수출입 실적이라고 나와 있는 거 있죠? 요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자, 요렇게 나라가 뜹니다. 얘는 수출과 수입을 따로 구분하지는 않고요. 우리나라 수출입과 수출과 수입을 다 해서 음, 많은 대로 해놓은 건데요. 일 위는 역시 중국이네요. 다음 이 위 국가가 미국, 삼 위 국가 베트남, 홍콩, 일본, 대만, 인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어, 러시아는 십 위 안에 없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한번 찾아보면 이 나라들이 어쨌든 우리나라랑 무역으로 많은 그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니까 이 중에서 한번 골라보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것들도 한번 어려운 말들이지만 이렇게 클릭해 보면서 아, 우리나라가 이렇게 다른 나라와 무역을 하고 있구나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교과서 칠십사 쪽입니다. 자, 첫 번째 신문기사를 살펴보면서 여러분이 어떻게 쓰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는 미국 편입니다. 제목을 어떻게 했어요? 멀지만 가까운 나라. 실제로 거리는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그죠? 태평양이라는 큰 바다 건너편에 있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미국의 대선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알 정도로 어, 이제 그만큼 우리나라와 많은 교류를 하는 무역 상대국은 이 위였죠. 그죠? 그런 나라니까요. 다양한 산업이 발달한 미국을 조사하고 싶어. 여러분이 미국을 조사하려면요. 일단 가장 손쉽게 찾아보는 방법들이 인터넷이 있을 텐데요. 선생님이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검색을 선생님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포털 사이트에서 미국을 검색해 봤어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위키백과 나무위키 이런 것들이 뜨는데요. 하나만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예, 굉장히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죠. 미합중국, 약칭 합중국 해서 어, 뭐 볼만한 것들 보면 세계 여러 나라 중 미국은 총면적 기준으로 세 번째로 넓은 국가이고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역사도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또 이쪽 옆으로 가면 국기나 국장, 표어, 국가 들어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아, 어느 대륙에 위치해 있구나도 한 번에 볼 수 있고요. 또 지도도 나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를 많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찾아보려면 여기 목차라고 있죠. 목차를 클릭하면 명칭, 역사, 지리, 기후, 자연환경. 우리는 여기를 이제 볼 거니까. 그리고 정치, 국방, 경제, 교육, 교통, 문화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제 여러분이 찾고 싶은 것들을 검색해서 들어가서 보면서 찾아보면 좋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의 걱정은 아, 너무 어려운 말이 많고 내용도 너무 많아서 여러분이 찾는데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른 데를 또 하나 좀 소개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검색 엔진을 바꿔서 선생님 검색을 좀 해봤어요. 예, 다음입니다. 다음. 예, 다음에서 미국을 검색을 하면 이제 검색을 하고 밑쪽에 가면 국가 이름이 뜨고요. 좀 간단합니다. 예, 보면 언어, 그다음에 인구, 인구 밀도, 종교, 국화, 면적, 기후, 여행 경보하고 밑에 보면 조금 더 해서 수도에 대한 거 간단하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기본 정보를 좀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는 더 찾아서 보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검색 엔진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달라지니까. 그리고요, 계속해서 매우 추천할 만한 좋은 정보 책은 사회과 부도입니다. 사회과 부도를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살펴보면 일단 위치 정보, 어느 대륙에 위치하고 있는지, 위도와 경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뭐 기후가 어느 기후대에 속해 있는지 이런 정도의 기본 정보를 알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좀 찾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교과서 볼게요. 미국은 우리나라와 무역을 많이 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예, 미국의 지리적 특성, 맨 처음에 뭐 먼저 본다고요? 예, 지리적 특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미국의 영토 면적은 한반도의 약 사십오 배 정도로, 실제로 미국의 면적은요, 약 구백팔십삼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가 이, 이 한반도 남북한 합쳤을 때 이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요. 이만, 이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그래서 사십오 배 정도라고 하니까 그래도 그냥 숫자만 얘기했을 때보다 아, 엄청 넓구나 <laughs> 이런 느낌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 면적 순위로 했을 때 뭐 삼 위, 사 위 이렇게 나옵니다. 교과서에서는 삼 위로 나왔었죠. 그런데 이제 어디를 영토로 칠 거냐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이제 아, 그리고 워낙 넓으니까 다양한 지형과 기후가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여기 안에는 뭐 사막도 있을 거고요. 넓은 평야도 있을 거고 산지도 있을 거고 막 다양할 겁니다. 또 어떤 곳은 바닷가이기도 할 거고요. 땅의 모양이 동서로 넓다 보니 서부 지역과 동부 지역 사이에 시간 시차가 세 시간 차이가 나기도 한답니다. 미국은 국토가 크고 넓은 만큼 각종 지하 자원이나 에너지 자원이 풍부합니다. 또한 옥수수 밀 생산량이 많습니다. 인구도 세계 삼 위로 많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풍부한 자원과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요, 농업, 상업, 공업 등 수많은 산업이 골고루 발달했어요. 여러분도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많은 기업들도 있죠. 예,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거 여러분 좀 아나요? 예, 이런 기업들이 다 미국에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미국은 우리나라와 다양한 물자와 서비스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문을 쓸 때 위치 정보들이 좀 들어가고요. 위치 정보가 들어가고 그리고 위치 정보를 잘 보여줄 수 있게 이렇게 지도 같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어도 좋겠죠. 음, 아까 보았던 장면에서 그 지도를 캡처한다던가. 근데 그랬을 때 여러분 뭘 주의해야 돼요? 출처 표기를 명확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이런 것들 좀 조심하고요. 자, 그렇게 지도 사진도 있을 수 있고 밑에 아, 옥수수를 굉장히 많이 재배하는구나 라고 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옥수수 농장의 사진을 또 첨부하기도 했네요. 그래서 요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나라로 한번 가봅시다. 칠십오 쪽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편. 예, 사우디아라비아 굉장히 멀리 있죠. 그죠? 서남아시아 지역에. 우리나라가 원유를 주로 수입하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조사하고 싶어. 원유가 이제 그 주요 원료가 돼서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플라스틱 공업들, 그 다음에 길에 까는 아스팔트, 원유 자체가 이제 또 자, 자동차의 원료가 되는 뭐 휘발유, 이런 경유, 이런 것들도 다 나오니까요. 이 원유가 없으면 굉장히 많은 산업들이 불가능해집니다. 원료가 없으니까요. 그죠? 그만큼 많은 산업에 영향을 끼치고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세계 주요 원유 수출국. 이번에는 제목을 어떻게 했어요? 세계 주요 원유 수출국이라고 신문기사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표현하고 싶은 그것이 제목에 딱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제목을 한번 정해보세요. 사우디아라비아 이건빈 기자. 우리나라는 원유가 거의 생산되지 않기 때문에 산업 발달에 필요한 원유를 다른 나라로부터 수입해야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우리나라가 원유를 수입하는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자, 면적에 대한 얘기가 나왔죠? 한반도 면적의 약 열 배랍니다. 예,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는 약 이백이십만 제곱킬로미터래요. 예, 열 배 정도 되죠. 인구는 우리나라의 삼분의 일합니다. 어, 그럼 인구 밀도가 굉장히 낮네요. 그렇죠? 이곳은 연평균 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덥고 건조하다. 예, 그래서 뭐 건조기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뭐 열대기후에, 그러니까 열대기후는 일단 비가 좀 많이 와야 되니까 건조기후 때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원유 생산 국가입니다. 이러한 석유 자원의 수출을 바탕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각국에서 여러 기술을 도입해 국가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요, 여기도 이번에도 지도 나와 있고요. 그다음 사우디아라비아, 아까 미국에선 옥수수 사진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 원유 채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밑에 있는 사진이 사막으로 대표되는 국가니까 사막, 이글이글 타오르는 태양, 그리고 낙타를 넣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 나라 하면 요거를 나는 좀 중심으로 생각하겠다. 이런 것들을 하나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기에 나오진 않았지만 지형이 대부분이 이렇게 넓은 땅인데 사람이 우리나라의 삼분의 이밖에 안 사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기도 합니다. 사막이 대부분인 국가예요. 네. 사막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랑 굉장히 많은 그 이 우리나라는 그 나라에 가서 막 우리나라의 기술을 동원해서 건설업을 수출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나라로부터는 원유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 쌀국수 좋아합니까? 쌀국수? 베트남 쌀국수 좋아해요? 선생님 굉장히 좋아합니다. 선생님 굉장히 좋아해요. 뚝뚝 끊어지는 면 안 좋아하는데 선생님 쫄깃한 면발을 좋아하는데 아, 쌀국수는 또 쌀국수만의 매력이 있죠. 그죠? 예. 차돌차 <laughs> 쌀국수 좋아합니다. 쌀국수로 유명한 베트남이 어떤 나라인지 알아보고 싶어. 예, 쌀 수출 강국. 자, 여기서는 뭐를 얘기했습니까? 쌀 수출 강국이라는 것으로 베트남을 소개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제목들 한번 떠올려 볼까요? 멀지만 가까운 나라, 미국. 예, 그 다음에 원유 수출하는 나라라는 이름을 넣어서 사우디아라비아. 이번에는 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베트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지훈 기자의 기사 보겠습니다. 베트남은 우리나라와 활발하게 교류하는 대표적인 동남아시아의 국가입니다. 예, 위치가 나와 있죠. 우리나라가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 중 하나이며 베트남 사람들은 기업 등에서 일하려고 우리나라와 삼 위? 그렇게 나왔었던 것 같죠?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살고 있고 우리나라 사람과 결혼해 정착한 경우도 많습니다. 베트남은 동아시아 동부에 있는 국가로 면적은 남한의 약 세 배래요. 예, 어느 정도냐면요. 약 삼십삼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기준이 바뀌었죠? 남한의 약 세 배예요. 어, 한반도 기준이면 일 점 오 배 정도 됩니다. 인구는 대략 두 배 정도입니다. 이곳의 기후는 대체로 덥고 습한 편이래요. 열대기후 예, 특징이 나타나는 거죠. 그죠? 베트남은 남북 방향으로 산맥이 이어져 있고 북부와 남부에는 넓은 평야가 발달했습니다. 북부와 남부의 발달한 평야를 중심으로 해서 뭔가 발달하겠죠. 그렇죠? 넓은 평야를 중심으로 벼가 많이 재배되어 세계의 쌀을 많이 수출합니다. 또한 노동력이 풍부해서 섬유 산업 등 겸, 경공업이 발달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발달했었던 그런 이제 산업이 발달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네요. 예, 베트남의 계단식 논. 어우, 관광을 가도 멋지겠어요. 그죠? 베트남의 위치 한번 쭉 보고요. 바다도 있고 또 땅도 이렇게 접해 있고요. 라오스는 이제 내륙국이죠. 모두가 다 바다가 하나도 없는 그런 국가입니다. 중국과도 가까이 있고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면 좋겠고요.
아까 설명했었던 내용들을 대표적인 사진으로 얘기하고 있죠. 아, 논이 많다. 또 어, 경공업이 발달해 있다. 그리고 얘는 뭐예요? 벼입니다. 벼, 쌀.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나라를 찾아서 가능하면 예시에 있는 국가 세 개는 좀 제외하고요. 완전히 새로운 국가를 찾아도 물론 좋고, 만약에 아, 어딘지 전혀 감이 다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까 그 통계 자료에서 봤었던 일 위부터 십 위 사이에 있는 무역 수출국을 어, 그 중에서 골라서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과서 칠십칠 쪽 봅시다. 탐구활동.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와 관계 깊은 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비교해보고 두 나라가 교류하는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 한번 살펴보면요. 면적은 약 이십이만 제곱킬로미터고요. 지형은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은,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잘랐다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자, 인구는요, 약 오천백팔십일만 명, 세계 이십팔 위랍니다. 이천십구 년 통계청 자료고요. 주요, 주요 산업은요, 반도체, 자동차 산업, 조선업, 휴대전화 관련 산업, 철강 산업 등. 그래서 외국이 이런 말도 있어요. 어, 한국은 몰라도 삼성전자는 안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죠. 기후, 사계절이 뚜렷함, 겨울에는 덥고 비가 많이 내리며 겨울에는 춥고 건조하다. 예, 춥고 건조한 겨울이 됐습니다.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체온 관리 잘해서 아프지 마세요. 일 번 우리나라와 관계 깊은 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조사해보고 두 나라의 환경을 비교해봅시다. 어, 앞에 나온 예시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알았죠? 어, 어떤 나라였어요? 미국은 좀 많이 아니까 좀 낯선 데로 한번 해볼까요? 예, 사우디아라비아? 음. 자, 우리나라에서는 주요 산업이 어떤 게 발달했어요? 뭐 반도체, 자동차, 조선업 이런 게 발달했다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석유 산업이 발달했죠. 예, 그리고 이 나라의 이제 자연환경의 특징은 뭐 건조한 건조기후대고요. 또 사막이 많고요. 뭐 이런 특징들이 있죠. 그죠? 이 번 우리나라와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다른 나라와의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까닭을 이야기해 봅시다. 왜요? 우리나라에 석유 없잖아요. 그죠? 나라마다, 나라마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또 발달한, 그러니까 환경이 다르다는 거는 이런 자연환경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문환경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나라마다 발달한 산업이 다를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환경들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고받는 겁니다. 정리해 봅시다. 나라마다 환경, 지형, 기후, 인구, 주요 산업 등이 달라 서로 필요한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예, 정리가 좀 됐습니까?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세계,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의 교류 모습들을 조금 더 살펴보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봅시다. 어, 세상을 보는 안목들을 좀 키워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